몸 전체를 쉴 새 없이 구석구석 비틀어주면서 슬림하게 탄력있게 변신이 됩니다. 자리에서 일어나 온몸을 움직여주세요. 신개념 강력 체중조절 운동기구 에이비맥스 탄생! 기존 운동기구 효과 못 보셨다면 작심삼일 운동을 꾸준히 못하시는 분이라면 에이비맥스가 바로 정답입니다. 두 개의 트위스트판이 같이 연동하며 회전, 올라만 가면 강력한 체지방 연소 시작! 배부터 옆구리, 엉덩이, 허벅지, 허리 뒤쪽 등살까지 구석구석 강력하게! 사이즈 감소, 체중 감소가 한 번에! 발의 힘이 아닌 몸의 중심, 코어의 힘으로 계속 전신을 움직여주니까 짧은 시간에도 엄청난 칼로리 소비량! 즐겁게 몸을 움직이는 동안 뱃살, 옆구리 살이 알아서 빠집니다.
허리가 아주 팍팍 돌아가네요.
조금만 더 하면 왕자 생기겠어요.
뱃살 옆구리살이 몰라보게 빠졌어요.
힘들지 않고 몸에 무리가 없어 남녀노소 모두가 언제 어디서나 한 번 하면 계속 찾게 되는 운동기구 에이비맥스. 운동하는 재미를 느껴보세요. 믿을 수 있는 대한민국 제품. 이천십오 년 온 가족의 성공적인 몸매 변신을 위해 에이비맥스를 대박 초특가 이만 구천팔백 원, 이만 구천팔백 원에 판매합니다. 시간 없다 탓하지만 말고 가만히 앉아만 있지 말고 에이비맥스로 지금 바로 시작하세요. 울퉁불퉁 삐져나오는 배, 옆구리, 등살, 허벅지, 엉덩이 탄력은 점점 사라지고 나이 들수록 기력도 떨어지신다고요. 에이비맥스 하나만 집안에 놓으세요. 배, 옆구리, 허벅지, 엉덩이 등 평소 잘 안 쓰던 코어 근육 이십 개 전체를 사용하여 트위스트하면서 쉴 새 없이 움직여주니까 빠른 시간에 군살이 없어지고 탄력까지 살아납니다. 에이비맥스를 생활화하고 있다는 가정주부를 찾아가 봤습니다.
이 에이비맥스는 한 번 운동하니까 계속하게 되더라고요. 운동하기가 너무 간편하고요. 근데 이게 운동량이 엄청나요. 뱃살, 옆구리살 빼는데 이거만한 게 없는 것 같아요. 정말 효과 많이 봤어요. 몸을 쉬지 않고 계속 움직여주는 게 역시 최고의 운동인 것 같아요.
또한 운동 시 관절에 충격이 없어 나이 드신 분들, 뚱뚱하신 분들이 운동하기에도 정말 좋습니다.
저희 나이 든 사람에게도 딱 맞는 운동이네요. 기력도 다시 찾았습니다.
이제 저도 매일매일 할 수 있을 것 같네요. 하고 나니 가뿐해지네요.
티비 보면서, 검색하면서, 대화하면서, 지나가면서도 수시로 꾸준히 할 수 있어 더더욱 효과 있는 에이비맥스.
관절에 충격을 주지 않고 유산소 운동을 하면서 복부, 엉덩이, 허벅지의 탄력을 강화시켜주는 아주 대단한 운동기구입니다. 저희 회원님들도 정말 좋다고 하세요. 서로들 먼저 하려고 하세요.
어, 이거요. 운동 진짜 제대로 되는 것 같아요. 허리가 팍팍 돌아가면서 자동으로 조금밖에 안 했는데 지금 등에서 그냥 막 땀이 고여요.
공부만 하느라 운동 부족인 아이들에게도 안성맞춤. 운동 시 지압 효과까지 아주 작은 틈에도 쏙 들어갑니다. 가족들의 체중 관리, 몸매 관리, 이제부터 에이비맥스에 맡겨주십시오. 에이비맥스는 강력한 유산소 운동기구입니다. 동시에 코어 부위 군살을 집중 제거합니다. 전신을 쉴 새 없이 움직여주면서 체지방이 연소되고 강력한 전신 트위스트 동작을 통해 배, 옆구리 살이 줄어들고 엉덩이, 허벅지의 탄력이 살아납니다. 에이비맥스는 운동하기가 정말 간편합니다. 하지만 운동량은 엄청납니다. 즐겁고 쉽게 운동하는 것 같지만 온몸을 계속 움직여주니까 조금만 해도 땀이 뻘뻘.
이 에이비맥스처럼 간편한 운동은 처음입니다. 그런데 온몸을 사용해 움직이니까 운동량도 상당하고 금방 효과 봤어요.
에이비맥스는 허리 스트레칭, 장운동, 골반 운동까지 동시에 됩니다. 에이비맥스의 독특한 운동 방식은 나이 들면서 처지기 쉬운 골반 운동에도 아주 효과적이며 허리를 팍팍 돌려주면서 장 운동에 아주 좋습니다.
장운동에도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이거 시작하고 나서 전보다 속이 편해졌어요.
허리를 쭉 끝까지 돌려주면서 허리 스트레칭까지. 에이비맥스는 온 가족이 사용하기에 정말 좋습니다. 바쁜 회사 일로 늦게 들어오는 남편, 운동을 포기하고 계셨던 주부, 무릎이 아프고 기력이 딸렸던 할머니, 할아버지, 한참 성장 중인 우리 아이들에게 에이비맥스는 꼭 필요합니다. 효과 빠르고 실패 없는 몸매 관리, 체중 감량, 에이비맥스 하나로 다 됩니다. 몸 전체를 쉴 새 없이 구석구석 비틀어주면서 슬림하게 탄력 있게 변신이 됩니다. 자리에서 일어나 온몸을 움직여주세요. 신개념 강력 체중조절 운동기구 에이비맥스 탄생! 기존 운동기구 효과 못 보셨다면, 작심삼일 운동을 꾸준히 못하시는 분이라면 에이비맥스가 바로 정답입니다. 두 개의 트위스트판이 같이 연동하며 회전, 올라만 하면 강력한 체지방 연소 시작! 배부터 옆구리, 엉덩이, 허벅지, 허리 뒤쪽 등살까지 구석구석 강력하게! 사이즈 감소, 체중 감소가 한 번에! 발의 힘이 아닌 몸의 중심, 코어의 힘으로 계속 전신을 움직여주니까 짧은 시간에도 엄청난 칼로리 소비량! 즐겁게 몸을 움직이는 동안 뱃살, 옆구리 살이 알아서 빠집니다.
허리가 아주 팍팍 돌아가네요.
조금만 더 하면 왕자 생기겠어요.
뱃살 옆구리살이 몰라보게 빠졌어요.
힘들지 않고 몸에 무리가 없어 남녀노소 모두가 언제 어디서나 한 번 하면 계속 찾게 되는 운동기구 에이비맥스. 운동하는 재미를 느껴보세요.
배, 옆구리, 허벅지, 엉덩이 등 평소 잘 안 쓰던 코어 근육 이십 개 전체를 사용하여 트위스트하면서 쉴 새 없이 움직여주니까 빠른 시간에 군살이 없어지고 탄력까지 살아납니다. 또한 운동 시 관절에 충격이 없어 나이 드신 분들, 뚱뚱하신 분들이 운동하기에도 정말 좋습니다.
저희 나이 든 사람에게도 딱 맞는 운동이네요. 기력도 다시 찾았습니다.
티비 보면서, 검색하면서, 대화하면서, 지나가면서도 수시로 꾸준히 할 수 있어 더더욱 효과 있는 에이비맥스.
어, 이거요. 운동 진짜 제대로 되는 것 같아요. 허리가 푹푹 돌아가면서 자동으로 조금밖에 안 했는데 지금 등에서 그냥 막 땀이 고여요.
공부만 하느라 운동 부족인 아이들에게도 안성맞춤. 운동 시 지압 효과까지 아주 작은 틈에도 쏙 들어갑니다. 가족들의 체중 관리, 몸매 관리, 이제부터 에이비맥스에 맡겨주십시오. 믿을 수 있는 대한민국 제품. 이천십오 년 온 가족의 성공적인 몸매 변신을 위해 에이비맥스를 대박 초특가 이만 구천팔백 원, 이만 구천팔백 원에 판매합니다. 시간 없다 탓하지만 말고, 가만히 앉아만 있지 말고 에이비맥스로 지금 바로 시작하세요.